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월 이십오일 수요일 영상 새벽 기도회입니다. 오늘은 역대상 이십오 장 일 절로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을 읽고요. 어, 레위지파 중 찬양대의 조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어, 나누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 계속 어, 예배를 위한 어, 그 레위인들의 조직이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어, 이미 레위인의 조직을 이야기하고 어, 그리고 또 제사장들의 조직을 어, 이십사 반열로 어, 이야기하였는데, 또 거기에 맞추어서 어, 찬양대도 어, 이십사 반열로 이렇게 어, 조직을 하는 것이 오늘 본문에 나타납니다. 어, 그 어, 이십사 어, 찬양대의 그 중심이 되는 인물들은 오늘 본문을 보면 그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들이라고 하였습니다. 어, 그들의 자손들이 많이 있는 가운데 그 중에서 어, 말하자면 스물네 명이 어, 그 대장이 됐겠죠. 찬양 대장이 되고 각, 어, 그 각 조직마다 열두 명, 각 단위마다 열두 명이 되어서 십이 곱하기 이십사 해서 이백팔십팔 명. 그, 칠 절에 보면 그들과 모든 형제 곧 여호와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요가 이백팔십팔 명이라 이렇게 이야기하였습니다. 어, 물론 한 국가 조직과 같이 그렇게 만들어졌으니까 어, 당연한 일이 되겠습니다만은 어, 어, 아주 정교하게 어, 각 찬양대마다 열두 명이 되고, 그리고 어, 제사장 이십사 반열에 맞추어서 또 이십사 팀이 되도록 어, 그렇게 조직이 되었습니다. 어, 그렇게 조직되었다는 것, 어, 그거 알면 되겠고요. 그리고 어, 찬양대에서 대체로 어, 활동을 하는 사람은 지휘를 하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어, 악기로 말하자면 어, 그 우리가 자주 이야기하는 그 비파와 수금과 제금과 나팔, 비파와 수금과 제금과 나팔이 있고 당연히 노래하는 사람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휘하는 사람, 노래하는 사람, 그리고 비파와 수금과 제금과 나팔, 이렇게 어, 그 찬양대의 기본이 이루어졌습니다. 어, 아마도 뭐 수금을 맡은 사람은 좀 더 많았던 것 같고, 어, 다른 또 악기들은 숫자가 좀 적고, 어, 뭐 그렇게 했다고 생각이 에, 됩니다. 더 웅장한 어떤 찬양이 되기 위하여서 찬양대를 또 얼마나 더 많이 세웠는지 그런 부분들도 어, 기회가, 기회가 되는 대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악기 이제 그러니까 어, 이십사 어, 찬양대에 각 열두 명, 어, 그리고 그 중심되는 사람은 어, 지휘를 하는 사람과 어, 그 비파와 수금과 제금과 나팔이라는 나팔 그런 악기를 다루는 사람들, 그리고 보컬을 맡은 어, 사람이 있고, 어, 이렇게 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그리고 그들은 어, 어, 그 시대에 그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들이라고 그 일 절에 말씀하고 있는데요. 어, 근데 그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은 또 당연히 레위인일 텐데, 어, 레위 지파 가운데에서 누구의 후손인가를 좀 찾아보면요. 아삽은 게르손의 자손이고, 그러니까 에, 그 레위의 자손 가운데 이제 네 명이 있었는데, 그 아론은, 아론은, 아론은 말하자면 그 제사장 족속이니까 아론 빼고, 어, 그 아삽은 게르손의 자손이 되고, 헤만은 고핫의 자손이고, 여두둔은 분명치 않습니다만, 어, 므라리의 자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좀 찬양대에는 제사장을 제외한 다른 지파들이 고루, 어, 그 들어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여간 뭐 아주 정밀하다고는 할 수 없을지라도 그 시대에 나름대로 알맞은 어, 그 균형 잡힌 어, 그런 조직이 이루어진 것을 우리가 어, 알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한 가지 꼭 짚어두고 싶은 것은 여기 여두둔이라는 사람인데요. 여두둔은 어, 그 레위 지파를 전체적으로 말하고 그럴 때는 그의 존재가 아주 또렷지 않고 어, 혹 그 에단이라는 이름이 나오는데 그 사람과 동일인이 아닐까 이렇게 짐작을 합니다만은 어, 여두둔이라는 사람은 어, 그 레위의 자손 가운데 그 어, 존재가, 여두둔이라는 사람은 좀 그 존재가 잘 확인이 되지 않은데요. 어, 그 부분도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의 어떤 그 한 지파 속에 있는 한 가문의 어떤 자리는 명백하지 않지만 여두둔이라는 사람이 아마도 음악적인 부분에 좀 탁월한 재능을 가지고 있었고, 그래서 그런 재능으로 인하여서 특별히 어, 여두둔이 어, 찬양대의 자기 역할을 맡게 되었던 것으로 어, 보입니다. 어, 그러니까 늘 뭐 예능을 하는 사람이 좀 어떤 특수성을 가지게 되는데요. 어, 이 어, 찬양대 가운데도 물론 지파를 따라서 잘 조직되어 있지만 또 여두둔이라는 이런 사람을 볼 때에는 어, 어떤 그 어, 특별한 재능 뭐 이런 것들이 또한 어, 연관되어 있다, 뭐 이런 느낌도 어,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말하자면 음, 찬양대가 레위인들의 조직이 그냥 그 자로 재듯이 된 것만은 아니고 그들의 재능과 또 어떤 열성에 따라서 이렇게 저렇게 또 이제 자리 잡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음, 어, 우리나라의 그 장관을 정하는 데 있어서 어, 기관사, 기차를 몰던 기관사가 어, 급거 그 이제 뭡니까 특별히 채용이 되어서 노동부 장관이 되었다고 하는데 매우 그 특별한 느낌입니다만, 어, 그 사람 뭐 알고 보니까 이전에 민주노총의 위원장도 한 적이 있고, 어, 그런 소위 말하자면 이제 어, 반정부 운동을 많이 한 어떤 정치적 인물로서 이미 있기는 했지만 현재로서는 뭐, 어, 기관사로서 일하고 있는데, 어, 노동부 장관이 되는 그런 일도 어, 있었습니다.
어, 그 찬양대가 그런 어떤 면모를 보여주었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어, 어디에서 또렷하게 또 우리 예본교회가 오늘 또 안영혁이라는 목사가 그다지 어, 대단치 않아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쓰시려고 하면 큰 일에 쓰실 수 있고, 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이 결코 작지 않다고 생각하고 우리가 우리의 일들을 잘 해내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특별히 여두둔을 기억하고 또 어, 찬양대가 참 어, 짜임새 있게 잘 짜여졌다는 그런 생각을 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 찬양대를 잘 어, 조직한 것을 보며 저희 예본교회도 어, 알맞게 조직된 찬양대를 통하여 찬양하는 그런 일도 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에게 그런 소망을 완전히 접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 예본교회가 성장하기를 마음 가운데 소원하며 살아가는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이제 각자의 기도로 기도하십시오.